이번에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구일 추첨 예정인 로또 천백육십팔 회 일 등 예상번호 이 세트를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육일 오늘 당신에게도 기회는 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육일 을묘일입니다. 하늘은 갑 큰 나무, 땅은 술 늦가을의 땅. 사주로 보면 오늘은 변화와 숨은 가능성이 깨어나는 날입니다. 그동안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던 당신의 삶에도 오늘은 작은 가능성 하나가 싹을 틔울 수 있는 날이에요. 당신은 얼마나 애썼나요? 잠 못 이루고 가슴 졸이며 돈 걱정하고 버티는 게 전부였던 나날들. 그런 당신에게 오늘은 하늘이 속삭입니다. 아직 끝이 아니다. 운은 돌아오고 있다. 로또 천백육십팔 회 오늘 사주의 기운에 맞춰 희망의 숫자 하나를 세트로 드립니다. 이 번, 칠 번, 십일 번, 이십삼 번, 이십팔 번. 이번 주 로또의 주인공이 당신이 되기 원하시며 빠르게 화면을 두 번 툭툭 치세요. 삼십구 번. 이 숫자에는 감춰진 금전, 뜻밖의 기회, 뿌리 깊은 인연, 그리고 새로운 순환의 기운이 담겨 있습니다. 이건 단순한 번호가 아닙니다. 당신이 포기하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. 다시 꿈을 꿀 수 있다는 가능성입니다. 혹시라도 이 번호가 당첨이 되지 않아도 괜찮아요. 당신은 이미 운의 흐름 속에 들어와 있습니다. 희망은 포기하지 않는 사람 곁에 오래 머물거든요. 그러니까 오늘 다시 한번 믿어보세요. 하늘은 당신을 돌보고 있습니다.